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건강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멸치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멸치는 칼슘도 풍부하고 감칠맛도 좋아서 국물 요리나 반찬으로 정말 많이 쓰이죠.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멸치 없이는 국물 맛을 내기 어렵다고 할 정도로 애용하는 식재료예요. 된장찌개, 미역국, 콩나물국. 거의 모든 국물 요리에 멸치가 들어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좋은 건 아니에요. 특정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멸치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받는 질문들을 바탕으로 멸치를 조심해야 하는 경우와 안전하게 먹는 방법을 꼼꼼히 알려드릴게요. 통풍 환자나 요산 수치가 높으신 분들에게 멸치는 특히 조심스러운 식품이에요. 멸치는 퓨린 함량이 매우 높은 식품이거든요. 퓨린은 우리 몸에서 분해되면서 요산을 만들어내는데 이 요산이 관절에 쌓이면 통풍 발작을 일으키죠. 발가락이 퉁퉁 붓고 밤에 잠을 못 이룰 정도로 아프신 경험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통풍이에요. 환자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칼로 찌르는 것 같다, 바늘로 찌르는 것 같다고 표현하실 정도로 극심한 통증이 오거든요. 통풍 환자분들은 하루 퓨린 섭취량을 400mg 이하로 유지해야 하고 발작이 있을 때는 150mg 이하로 더욱 엄격하게 제한해야 해요. 멸치는 100mg당 퓨린이 200에서 400mg 정도 들어있어서 한 번에 많이 드시면 바로 하루 섭취량을 넘어버릴 수 있어요. 특히 조심하셔야 할 건 멸치 국물이에요. 멸치를 여러 마리 넣고 푹 끓인 육수에는 퓨린이 물에 녹아나와서 국물 한 그릇만 드셔도 발작 위험이 높아질 수 있거든요. 제가 진료했던 한 환자분은 통풍 발작이 반복돼서 오셨는데 약을 잘 드시는데도 자꾸 재발하는 거예요. 자세히 물어보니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멸치국을 진하게 끓여 드시고 계셨어요. 멸치가 칼슘도 많고 좋다고 생각하셨던 건데 오히려 통풍을 악화시키고 있었던 거죠. 통풍이 있으시다면 멸치는 주 1회에서 2회 아주 소량만 드시는 게 안전해요. 그리고 국물보다는 볶은 멸치를 조금만 드시는 게 상대적으로 낫답니다. 고혈압 환자분들도 멸치 섭취에 주의가 필요해요. 멸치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가 바로 높은 나트륨 함량이거든요. 건조 과정에서 소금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멸치 자체가 이미 짠맛이 강하죠. 국물을 끓일 때도 멸치에서 염분이 녹아나와서 국물의 나트륨 농도가 상당히 높아져요. 고혈압 환자분들은 하루 나트륨 섭취를 2000mg, 소금 5g 이하로 제한해야 하는데 멸치 국물 한 그릇이면 하루 권장량의 절반 이상을 섭취하게 될 수 있어요. 진료실에서 고혈압 환자분들께 식단 상담을 하다 보면 저는 음식을 짜게 안 먹는데 왜 혈압이 안 떨어질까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세히 여쭤보면 멸치 국물로 끓인 국이나 찌개를 매일 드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간을 따로 하지 않아도 멸치 자체에서 나오는 염분만으로도 충분히 짜질 수 있어요. 특히 시판 멸치는 보관을 위해 소금을 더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더 짜요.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멸치를 사용하실 때 꼭 물에 한번 헹구고 머리와 내장을 제거해서 염분을 최대한 줄여주세요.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 특히 만성 신부전이나 단백뇨가 있으신 분들에게 멸치는 여러 면에서 부담스러운 식품이에요. 멸치에는 단백질, 인, 나트륨이 모두 높게 들어있거든요. 만성 신부전 환자분들은 칼륨, 인, 나트륨을 모두 제한해야 하는데 멸치는 이 세 가지가 다 많아요. 특히 인은 신장에서 배출이 잘 안 되면 뼈가 약해지고 혈관이 석회화될 수 있어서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제가 진료하는 투석 환자분 중에 인 수치가 계속 높게 나오셔서 원인을 찾아보니 매일 아침 멸치볶음을 반찬으로 드시고 계셨어요. 칼슘 보충한답시고 드셨던 건데 오히려 신장에 무리를 주고 계셨던 거죠. 좋은 음식도 본인의 건강 상태에 맞춰 드셔야 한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신장 질환이 있으시다면 멸치 섭취 전에 꼭 담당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하시길 바래요. 신장내과에서는 보통 멸치를 제한 식품 목록에 올려놓거든요. 심부전, 부종이 있으신 분, 간경화 환자분들처럼 염분 제한이 필요하신 분들도 멸치를 조심해야 해요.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면 체내에 수분이 고이면서 부종이 심해지고 심장에 부담을 주거든요. 멸치는 짠맛이 강하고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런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가능한 한 피하시거나 아주 소량만 드시는 게 좋아요. 신부전으로 입원하셨던 환자분이 퇴원 후 부종이 다시 생겨서 오셨는데 알고 보니 집에서 가족들이 좋다고 멸치 우린물을 매일 드시게 했더라고요. 좋은 마음으로 해드린 건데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킨 거예요. 특히 다리 부종이 심한 분들, 아침에 얼굴이 붓는 분들은 멸치 섭취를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국물 요리를 하실 때는 멸치 대신 다시마나 표고버섯으로 감칠맛을 내는 걸 추천드려요. 생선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해요. 흔하지는 않지만 멸치에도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가려움증, 두드러기, 입술이나 목이 붓는 증상, 심하면 호흡 곤란까지 올 수 있죠. 멸치를 드신 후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시고 병원을 방문하세요. 특히 어린아이들에게 처음 멸치를 먹일 때는 아주 소량부터 시작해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확인하는 게 좋아요. 멸치를 안전하게 드시려면 먼저 올바른 손질이 중요해요. 머리와 내장은 꼭 제거하세요. 여기에 쓴맛과 나트륨이 집중되어 있거든요. 손질이 번거로우시다면 이미 머리와 내장을 제거한 제품을 구입하셔도 돼요.
요즘은 마트에서 손질된 멸치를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요. 멸치를 사용하기 전에 물에 1, 2분 정도 살짝 헹궈주세요. 표면의 소금기를 씻어내는 것만으로도 나트륨을 상당히 줄일 수 있어요. 너무 오래 담가두면 감칠맛까지 빠져나가니 짧게 헹구는 게 포인트예요. 물에 헹군 후에는 키친타월로 물기를 제거하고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 번만 헹궈도 나트륨이 20에서 30% 정도 줄어든답니다. 볶음 요리를 하실 때는 기름을 두르고 멸치를 바삭하게 볶아 수분을 날린 뒤 양념을 최소화하세요. 간장이나 소금보다는 저염 간장이나 올리고당을 활용하면 나트륨은 줄이면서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견과류나 고추를 함께 볶으면 풍미도 좋아져요. 땅콩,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를 함께 넣으면 고소한 맛이 더해져서 간을 덜해도 맛있거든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멸치를 먼저 마른 팬에 살짝 볶아서 비린내를 날린 다음 기름을 약간 두르고 견과류와 함께 볶는 거예요. 마지막에 올리고당을 살짝만 넣고 깨소금을 뿌리면 아이들도 좋아하는 건강한 반찬이 완성돼요. 간장을 넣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어요. 국물 요리에는 멸치를 적게 넣고 대신 다시마, 무, 파, 양파 등을 함께 넣어 감칠맛을 높여보세요. 멸치만 많이 넣는 것보다 훨씬 깊은 맛이 나면서도 소금기는 덜해요. 끓이실 때는 10분 이내로 짧게 우려내세요. 오래 끓이면 퓨린과 나트륨이 더 많이 우러나오거든요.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멸치를 건져내는 게 가장 좋아요. 많은 분들이 멸치를 오래 끓일수록 국물이 진하고 맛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멸치는 5에서 10분만 끓여도 감칠맛이 충분히 우러나와요. 오히려 너무 오래 끓이면 비린내가 나고 쓴맛이 강해져요. 그러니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 5분 정도만 끓이고 멸치를 건져내세요. 그 다음에 다시마를 넣고 한 번 더 끓이면 깊은 맛이 나는 육수가 완성돼요. 국물 맛을 내고 싶으시다면 멸치 대신 다시마, 표고버섯, 건새우를 사용해보세요. 퓨린과 나트륨이 훨씬 적으면서도 깊은 감칠맛을 낼 수 있어요. 특히 다시마는 글루탐산이 풍부해서 자연스러운 MSG 역할을 하죠. 표고버섯은 구아닐산이라는 감칠맛 성분이 있어서 국물에 깊은 맛을 더해줘요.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추천하는 방법은 다시마와 표고버섯을 물에 하룻밤 불려두었다가 그 물로 국을 끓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멸치 없이도 정말 깊고 진한 국물 맛을 낼 수 있어요. 거기에 무를 크게 썰어 넣으면 단맛까지 더해져서 완벽한 육수가 돼요. 시간이 없으실 때는 다시마와 표고버섯을 함께 끓여도 충분히 맛있어요. 채식을 하시거나 더욱 건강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양파, 무, 표고버섯, 다시마를 조합해서 육수를 내보세요. 화학 조미료 없이도 충분히 맛있는 국물을 만들 수 있어요.
양파 껍질을 벗기지 말고 깨끗이 씻어서 함께 넣으면 황금빛 색깔도 예쁘고 항산화 성분도 더 많이 우러나와요. 양파 껍질에는 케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건강에도 좋거든요. 멸치를 꼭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국물용 멸치와 볶음용 멸치를 구분해서 사용하세요. 국물용은 크기가 크고 볶음용은 작은 편이에요. 국물용 멸치로 육수를 낼 때는 3에서 5마리 정도만 넣어도 충분해요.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그리고 육수를 낸 후에는 반드시 멸치를 건져내야 쓴맛이 나지 않아요. 멸치 보관법도 중요해요. 멸치는 습기에 약해서 금방 눅눅해지고 곰팡이가 생길 수 있거든요. 구입 후에는 밀폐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냉동실에 보관하면 몇 달 동안 신선하게 먹을 수 있어요. 냉장 보관하실 때는 밀폐 용기에 넣고 건조제를 함께 넣어두면 습기를 방지할 수 있어요. 멸치 구입 시 체크 포인트도 알려드릴게요. 색깔이 은빛이 나고 윤기가 있는 게 신선한 멸치예요. 너무 노랗거나 갈색빛을 띠면 오래된 거니까 피하세요. 그리고 손으로 만졌을 때 부서지지 않고 탄력이 있는 게 좋아요. 비린내가 심하거나 곰팡이 냄새가 나는 건 절대 사지 마세요. 멸치는 분명 좋은 식재료지만 여러분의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절이 필요해요. 특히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말씀드린 내용 꼭 기억하시고 안전하게 드시길 바래요. 통풍이나 요산 수치가 높으신 분은 멸치를 주 1, 2회 소량만 드시고 고혈압이나 신장질환 환자분들은 물에 헹구고 머리와 내장을 제거해서 드세요. 국물은 진하게 우리지 말고 10분 이내로 짧게, 볶음 요리는 간을 최소화하시고요. 멸치 대신 다시마, 표고버섯, 건새우로 감칠맛을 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건강한 사람이라도 멸치를 매일 많이 드시는 건 권장하지 않아요. 일주일에 2, 3회 정도 적당량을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뭐든 과하면 독이 된다는 말 기억하시죠? 멸치도 마찬가지예요. 균형 잡힌 식단이 가장 중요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볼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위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